예, 오늘의 말씀은 예수와 율법이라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17절에 보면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율법이나 선지자는 뭐냐? 우리는 율법은 모세의 율법을 이야기하는 거고, 선지자의 글, 그다음에 시편, 성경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성경, 그 당시에는 구약이겠죠. 구약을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려는 것이 아니요, 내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온 것은 그 말씀을 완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 서면 죄만 드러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버지 앞에 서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이 아버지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말씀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내가 너희에게 율법을 준 것은 죄를 드러내려 하는 것이 아니요 너희를 구원하려 하신다는 것을, 그 약속을 이루려고 이 땅 가운데에서 약속을 하신 그분이 직접 오셔서 우리에게 오셔서 그 약속을 이루시고 우리를 구원에 인도하신 것이 말씀이고 예수 그리스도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이 땅 가운데서 육신으로 오신 것이고, 아버지가 이 땅에 오셔서 아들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완성했다는 것은 로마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고, 또 그 약속을 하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다 감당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시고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드러내신 것은 아버지의 모든 진노를 다 감당하시고, 또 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핍박과 능욕과 굴욕과 이런 것들을 다 감당해 내시고, 또 죄인으로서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죄인의 모습으로 깨끗하시고 죄 없는 그분이 그 죄를 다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이 사순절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죄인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모습으로 드러내시고 우리의 모습으로 능욕과 핍박과 그 모든 것을 감당해 내신 것을 우리가 기리고 기억하고 그 모습이 내 모습이고 내가 당해야 할 그 능욕과 핍박과 그 채찍을 맞는 모든 것들이 내가 당해야 할 것이고 내가 감당해야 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담당하지 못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너희는 그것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예수를 믿고 너희가 죄를 깨달아 너희가 구원에 받았음을 믿는 것 하나만으로도 너희는 구원에 이르게 하겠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무슨 뜻인지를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되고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고 그 죄값을 대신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큰 보물이고 소중하신지를 우리가 깨달아 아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달아 알지 못하면 짐승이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으로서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그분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분의 은혜의 능력으로 그 힘으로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생명으로 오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감당하셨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살면서도 계속 죄를 생각하고 회개한다 하면서 모든 죄를 다 기억해내지 못하면 죄를 다 해결받지 못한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죄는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죄 지은 것이 있습니까? 잘못한 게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께서 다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그 굴레에서, 그 매임에서 놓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를 믿는 것이요, 온전한 믿음이 되는 것이요, 율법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한 게 있고 죄가 있다고 해서 거기에 매여서 죄책감에 빠져서 내가 나를 책망하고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드러내서 남을 책망하는 것이 정죄하는 것이고, 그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고 예수의 이 땅 가운데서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이 헛되이 생각하는 것이고 예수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나지 않은 죄, 생각하지 못하는 죄, 알지도 못하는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놓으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죠. 죄인이죠. 우리가 의로워서 의인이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너희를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시겠다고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랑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의지해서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고 구원받은 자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믿고 그 죄에서 해방되고 그 구속에서 해방되는 것이 뭐냐? 우리의 구원이 되는 것이고 우리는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을 모든 것을 이루시고 그것을 드러내시고 알게 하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오셔서 계속해서 생각나게 해주시고 가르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이 땅 가운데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 10절 말씀을 보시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10절 말씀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사랑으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을 우리는 악하게 사용해서 선과 악을 드러내는 데 사용했고 우리가 선악과라고 이거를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선과 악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선과 악을 따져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죄를 깨달아 알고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의의 길에 들어서게 하기 위해서 그 길을 안내해주고 알게 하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말씀하신 것이 큰 계명이 무엇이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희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 큰 계명이요. 둘째 계명이 무엇이냐? 너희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사랑으로 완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싸우며 사는 삶이 아니라 미움과 싸우며 사는 삶이 아니라 죄를 이기기 위해서는 선을 행하는 것이고 의를 행하는 것이고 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것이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움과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존재라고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말씀이고 율법이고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고 말씀해 주시고 알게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성령님이시고 지금도 산자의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이 성령님이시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도 하나님이시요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이시요 하나님도 하나님 아버지시며 삼위일체 하나님이 모든 것의 근원이시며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고 지금도 창조해 가시고 있으며 우리를 완성해 가시고 있습니다. 우리를 완성에 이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계시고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 보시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예가 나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자기 의를 드러내는 사람을 빗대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다 보면 내 의가 드러납니다. 우리는 오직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이 인도하심을 받고 말씀을 육신의 모습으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구원의 삶을 이뤄가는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옳다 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여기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보면 또 외식하는 자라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우리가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의 칭찬을 들으려 하고 사람으로서의 선한 삶을 살아가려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도덕적 윤리적인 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옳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의로운 삶이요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리새인처럼 내가 대단하고 내가 많이 알고 나는 죄를 짓지 않고 나는 율법을 지키는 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모든 것을 용서하고 남의 죄를 덮어주고 남의 허물을 덮어주고 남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사랑으로 덮어주고 우리가 함께 그것을 사랑으로 용서하고 용납할 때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기 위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또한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누룩에 비유하십니다. 누룩은 무엇이냐? 누룩은 세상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문제가 좀 많아요. 왜? 내가 아니까. 아니까. 알기 때문에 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모르고 더 알고자 하고 내가 더 모자라고 내가 모자라서 나를 책망하는 게 아니라 더 하나님께 나아가려 하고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구원을 이루는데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내가 하나라도 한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모든 것을 주님의 뜻 가운데 행하고자 할 때 우리는 누룩을 먹는 자가 아니요 생명을 먹는 자요, 생명의 말씀을 먹는 자요, 구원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워하는 자가 있습니까? 미워하지 마시고 사랑하십시오. 어떻게요? 구원에 이르는 사랑으로, 구원에 이르는 사람으로, 사람의 사랑으로, 긍휼한 마음으로 사랑하시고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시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낼 때 율법이 완성이 된다고 말씀하시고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모든 능욕과 핍박과 채찍에 맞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 놓으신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그 은혜를 드러내고 그 사랑을 드러내고 우리가 그것을 아는 사람으로서의 맛이 나고 아는 사람으로서의 행동이 드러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우리를 자녀라 말씀하시고 너희는 나의 자녀라고 말씀하시며 너희는 나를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녀로서의 모습을 보여줬고 우리가 자녀로서의 그 모습을 따라가며 양자의 삶을 살려고 할 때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모든 것을 다 감찰하시고 보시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이 땅 가운데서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어서의 영생의 삶까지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그 삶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가 행함이 있는 믿음이다. 율법의 완성은 무엇이냐? 그래서 율법을 깨달아 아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믿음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행위를 보고 믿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다 하는 자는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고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가 율법의 완성이므로 우리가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깨달아 예수가 보여주신 그 삶을 통하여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고 우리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우리를 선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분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선한 으로 인도하시고 최고의 선으로 인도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지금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언제나 최고의 선, 최고의 자리, 최고를 주신다는 믿음을 믿으셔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오늘 하루도 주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손을 잡아주시고 내 어깨를 만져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면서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예.